경기도 및 중앙부처 장애인 기사입니다. 문화체육관광위원회 장애인과 함께 사는 경기도를 위한 토론회 개최. 경기지장협 미사면역 한방병원 경기도 장애인 건강지원을 위한 업무협약 체결. 경기도 무장애 관광환경 조성 공모의 용인자연휴양림 등 관광지 8곳 선정. 경기도 여성가족재단 경기도 장애인 생산품 판매시설과 맞손. 장애인 체육 사회통합 차원 투자해야 최종현 경기도의원 수원시 장애의원 볼연맹 정담회 가져. 밀알복지재단 극영화 최초로 시청각장애 다룬 내겐 너무 소중한 너 개봉. 장애인 군무원 입문 온라인 장애인 공직설명회 개최. 장애인에게 자선이 아닌 기회를 밀알복지재단 굿윌스토어 밀알성남점 오픈. 장애인 활동지원 수급 장애학생에게 학습 돌봄 특별급여가 제공된다. 장애인 건강권 및 의료 접근성 보장에 관한 법률 시행규칙 개정안 입법 예고.
시군별 장애인 기사입니다. 광명시립 장애인종합복지관 발달장애 영유아 부모교육 참여자 모집. 구리시 시민감사관, 구리시 장애인종합복지관 특정감사 실시. 남양주시 가정의 달맞아 발달장애인 늘품 공동체와 정담회 가져. 경기장애인 부모연대 동두천지부 장애인 전용 주차구역 바닥보조마크 설치 사업 실시. 부천시 장애인 자립생활센터 제1기 장애학 아카데미 참여자 모집. 성남시 공직자 대상 수어 형통교실 운영. 성남시 장애인 권리구제를 위한 함께 울고 함께 웃는 장애인 인권 법률 상담 진행. 수원시 2021 장애인 복지사업 안내 제작. 안산감골도서관 독서보조기기 국고지원사업 공모 선정. 오산장애인종합복지관 네네치킨 오산시청점 가정의 달치킨 100마리 후원. 용인시 역삼동 위부봉사단서 홀로 어르신 장애인 위문품 전달. 하남시 장애인복지관 하남미사 강변도시 17단지 MOU 체결.